네, 김영입니다. 현대 정말 자유민주주의가 꽃을 피우는 사회라고 맨날 얘기를 하는데 요즘 자유가 있습니까? 우리나라에? 자유가 점점 이제 말살되고 있죠. 자유가 점점 점점 말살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말이 없어. 자유가 점점 점점 침해되고 말살되고 있는데도 말이 없어요. 이거 큰 문제가 되는 거죠. 이게 뭐냐? 주체성이 결여가 돼서 그런 거예요. 주체성이 결여된 거예요. 나에 대한 어떤 주체성이 사라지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고 내가 없는 세상은 아무 존재 이유가 없는 거다. 이렇게 이제 좀 의식을 새롭게 하면 이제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자유가 지금 말살되고 있네. 내 자유를 누군가가 침해하네? 이러면 이제 문제 제기를 하고 해야 되는데 이게 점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아니, 지금으로부터 400년 전에 이 데카르트라는 사람은 1596년생인데 데카르트라는 사람은 당시에 신중심 사회, 신중심 사회. 신이 다 뭐든지 신중심으로 얘기가 돼야 되는데 아니다, 이거야. 아니다, 아니다. 신중심이 아니다. 이제 인간 중심으로 가야 된다. 그러면서 나라는 걸 막 찾기 시작한다. 나를 막 주장해. 어? 나는 존재한다, 이거야. 나는 존재한다. 나라는 걸 굉장히 강조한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 막 죽여버린단 말이에요. 어? 신을 약간 좀 뭐라 그럴까, 좀 응? 불신한다거나 이런 느낌을 주면 그냥 다 죽였단 말이죠. 그런 사회에서 데카르트는 나는 무엇인가? 나는 나다. 나는 존재한다. 그러면서 이제 막 부르짖었는데, 그로부터 이 나라는 게 제대로 이제 구현이 되기 시작한 것부터 하기 시작한 것은 그로부터 한 250년이 지나서 니체가 1900년도에 죽었거든요. 니체가 망치의 철학자 아니에요? 망치의 철학자. 예? 그러니까 20세기나 돼서 그때나 제대로 이제 나에 대한 것이 정말 인간 중심의 사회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신중심에서 인간 중심으로 부르짖고 나서 벌써 250년, 300년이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자유민주라는 정말 큰 제대로 된 꽃을 지금 피우고 있는 건데, 어떻게 이게 더 열매를 맺고 더 이렇게 지속 성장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전부 이렇게 자유가 말살이 되고 자유를 제한하는 쪽으로 지금 환경이 변해가냐 이거야. 이것을 모르는 것 자체가 결국은 주체성이 결여되는 거고, 주체성이 결여됐다는 것은 조금 속된 말로 하면 골이 빈 것이다. 그래서 골빈 인간들을 주체성을 상실한 인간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이건 분명히 지금 뭔가 잘못되고 있어. 그러면 그것을 얘기해서 문제 제기를 해서 바로 잡아야 되는데, 골빈 인간들이 권력을 잡고 골빈 인간들이 헛소리를 하면 문제 제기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거기에 합류해가지고 같이 가는 거야. 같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골빈 사회가 되는 거야. 골빈 사회. 그러니까 사회는 점점 점점 나라는 허약해지는 거지. 이게 뭐야? 그러니까 이제 자유라는 거가 점점 점점 침해되고 말살되는 쪽으로 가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어떤 사회야? 뭐 사고가 획일화되는 공산주의가 되는 거예요. 공산주의하고 뭐가 다르냐 이거예요. 지금 공산주의 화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얘기들을 안 해. 얘기들을 왜? 문제 제기하면 자칫하면 그냥 불이익 받을 수 있고 또 아주 뭐 여러 가지로 피곤해질 수가 있으니까 그냥 입을 닫고 살아. 그럼 주체성이 그냥 사라지는 거, 상실되는 거, 주체성 상실된다는 건 골빈 인간이 되는 거다. 그냥 뭐 따라만 가. 그냥 뭐 속된 말로 뭐 소나기 올 때는 피해야 된다. 뭐 이런 거. 소나기 정도가 아닌데 자유가 완전히 말살되고 나면 그냥 공산주의 되잖아요. 아니 미국을 엄청나게 비판하면서 뭐 중국을 뭐 비판하거나 뭐 모욕적인 언사를 하면 뭐 징역형을 뭐 징역형 5년까지 할 수 있다고 뭐 이런 법을 뭐 만든다나 어쨌나 하도 말도 못하는 짓을 지금 막 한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외국 특히 자유를 이 기조로 한 민주주의를 표방하는 나라들은 깜짝 놀라는 일이잖아요. 깜짝 놀라는 일이야. 그러니까 한국을 아주 나쁘게 이제 보게 되는, 이 자유라는 게 말살되거나 뭔가 이게 이 위축되는 모습을 보이면요, 그걸 못 견디는 거예요, 본래. 참으면 안 되는 거란 말이죠. 그 외국, 벌써 외국의 주요 선진국들은 우리나라를 벌써 안 좋게 보는 거예요. 미국의 아주 좌파 언론이 오히려 이재명 정부를 막 비판한다는 기사를, 비판하는 기사를 막 내보낸다고 하는 걸 제가 며칠 전에도 들었는데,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다. 보통 문제가 아니야. 응? 그러니까 거기다 또 환율이 비상이잖아요. 비상. 환율이 엄청난 비상이에요. 원화 가치가 완전히 폭락하고 있어. 폭락하고 있어. 원화 가치가 폭락한다는 건 뭐예요? 우리나라가 화폐를 막 찍어낼 수 있는 권한이 있지만 막 찍어내면 인정 안 해주겠다는 거잖아. 외국 뭐 달러하고 뭐 exchange도 제대로 가치를 인정받지 못한다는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돼? 점점 점점 이게 하락되면 아니 뭐 저 아르헨티나라든가 뭐 저기 터키라든가 베네수엘라라든가 뭐 짐바브웨 뭐 이런 아주 후진 나라들하고 그런 나라는 어깨를 지금 막 자칫하면 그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가 될 수도 있는 거지. 이게 보통 문제냐, 이게 보통 문제냐. 예? 일단 환율이 계속해서 이 상태에서 고환율로 가버리면 기업들 정말 이게 경영하기 어렵다. 기업들이 무너지면 어떻게 돼? 거기 달린 수없이 많은 그런 노동자들 또 일자리 없어져. 기업이 무너지면 일자리 어마어마한 실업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럼 실업자들이 어마어마한 많아지면 이제 거기서 온갖 거기서 이제 양산되는 그 업종에 있는 사람들은 다 그냥 마탱하는 거예요. 그럼 뭐 삶이라는 게 뭐 급전직하지, 급전직함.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뭐 이제 기획재정부나 이런 데서는 뭐 또 뭐 여러 가지 분석을 하는데 뭐 국민연금이, 우리나라 국민연금이 어마어마한 그 자산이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그냥 그 자산을 가지고 가만히 있어가지고는 얼마 못 주잖아. 그러니까 그걸 투자해가지고 계속 불려놔야 된단 말이에요. 불려내려고 우리나라에서 보니까 너무 이게 환경이 안 좋아. 돈 벌 수 있는 환경이. 그러니까 이제 그걸 뭐 과반수 이상을 지금 미국이라든가 저 유럽에다 갖다 투자하는 걸로 지금 알고 있는데, 그 투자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뭐 우리나라 지금 환율이 이렇게 지금 가치가, 원화 가치가 좀 폭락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분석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뭐 국내에다 투자를 좀 뭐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이제, 아니 국내가 환경이 개똑같이 만들어 놓으니까 안 하는 거야. 안 하는 거 좋으면 왜 안 해? 그걸 우리나라에서 그냥 같이 투자하지. 예? 그리고 이제 수출이 엄청나게 많잖아, 수출량이. 그럼 수출했다가 그 기업들이 그 돈 벌어 갖고 오면 그걸 원화로 이렇게 살짝 바꿔야 되는데, 바꾸려면 어떻게 돼? 원화 가치가 떨어지니까 안 바꾸고 있다가 달러 갖고 있다가 그냥 미국에 가서 투자하고 그냥 해버리니까, 아 그거 와서 좀 돈 좀 원화로 좀 바꿔라. 그래서 뭐 기업들 총수도 불러다가 막 꼬시고 그런 모양인데, 아 그래갖고 되냐고. 환경이 좋게 만들어야지. 환경이 좋게. 환경을 좋게 만들어 놓으면 당연히 원화 가치가 올라가지. 원화 가치가 떨어지지 않고 올라가게 만들 생각을 안 하고. 응? 그리고 뭐 괜히 무슨 서학개미들 뭐 때려잡으려고, 서학개미들이, 아니 서학개미들이 왜 우리나라에다 주식 투자 안 하고 미국이나 제3국에다 투자하겠냐 이거야. 우리나라 주식이 개똑같으니까 그런 게 개똑같으니까. 그러니까 경제 환경을 좋게 만들라고 그렇게 꼭 얘기하는 건데, 경제 환경은 개똑같이 자꾸 막 기업들 옥죄는 쪽으로만 가고, 뭐 쓸데없는 게 노동자 아니, 기업이 있어야 노동자가 있지, 이 병팔이들아. 응? 아, 그러니까 그 주식 버는 게 없고 전부 다 투자만 했다면 가치가 떨어지고 그러니까 에이씨 국장 못하겠다 그러고 그냥, 응? 서학개미가 되는 거 아니여. 그 서학개미가 많으니까 이제 그 이제 달러 또 유출 많이 되고 그러니까 이제 그것 때문에 그런 거라고 또 거기다 또 하여튼 희한한 인간들이야. 병이 안 나게 해야 되는데 병 나고 났다고 병 났다고 거기다가 막 찍고 맞고 하면 되냐 이거야. 이 병파리 같은 놈들이. 거기다 또 돈을 이제 원화를 엄청나게 찍어내잖아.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돈을 막 찍어내니까 돈 가치가 떨어지는 거 아니여. 그 외국 애들 모르겠어? 돈을 막 찍어내는데? 그러니까 돈을 풀지 말라고 그냥 막 풀지 말라고 막 찍어내지 말고 돈 풀지 말라고 한 거 아니야? 그래서 자꾸 이렇게 조여가지고. 그리고 이자도 저 미국 외국으로 안 가게 이자도 우리나라도 미국 수준으로 가든지 미국보다 좀 더 높여줘야 주든가 해야지 그걸 사람들이 미국 가서 투자 안 하고 그러지. 아니 저 같은 이율이라도 미국이 더 높으면 그거 다 생리 따라가는 거지. 우리가 더 낮잖아. 이자율도 낮은 데다가 그냥, 응? 나가지만 말으라고 자꾸만 그 애국 호소. 환경을 만들어줘. 환경을 잘 살 수 있도록 기업들이 제대로 생활 이게 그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면 알아서 다 만들어 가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워낙 똑똑해가지고 성실하고. 환경은 개떡같이 자꾸만 옥죄는 조용하고 뭐 그냥 기업들 누구 하나 열심히 일하다가 무슨 사고 하나 나면 그냥 죽일 때 눈에 똑바로 뜨고 막 처벌 위주로만 가고 이 병파리들이 그따위로 해놓고 무슨 정치한다고 이 개나리들이지. 응? 이런 엉터리가 어디서 이런 엉터리. 다 이제 무너지고 나면 이제 어떡하려고 그래. 예? 그래 이럴 때 자유가 다 자꾸 이게 말살되고 침해가 당할 때 이때 주권의식을 가진 자들이 주장을 해야지. 뭐가 잘못됐다고 문제 제기를 자꾸 하다 보면 그 자들이 놀래가지고 그렇게 방향을 이상한 데로 안 가고 골빈 자들도 골이 좀 채워가지고 제대로 좀 주체성을 가지고 올 거 아니냐 이거예요. 정치를 제대로 할 거고 정책도 제대로 바르게 하지 않겠냐 이거예요. 골빈 자들이 권력을 갖고요. 골빈 자들을 따라가는 그런 세력들이 너무 크다 보니까 그냥 이 나라 다 이게 그냥 아주 폭망하게 생겼어. 폭망하게 생겼어. 응? 이게 화를 안 낼 수가 없어. 화를 안 낼 수가 도대체가. 인간들이. 무슨 놈의 정치를 이따위로 하냐, 이따위로 하냐. 응? 제가 페이스북에다가, 응? 이 약이 쓰잖아요. 약이 써. 또 종기가 있어. 그럼 종기를 도려내는 아픔을, 응? 겪어야 되고 약이 쓰지만 그걸 먹어야 몸이 낫는 건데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거 지금 종기가 뭐냐? 응?
또 지금 약이 뭐냐 이렇게 페이스북에다 물어봤더니 말 못하겠다는 사람이 <laughs> 불이익 당할까봐. 벌써 이런 이야기들이 나올 정도가 되면 이건 개판인 거야. 개판. 자유로운 나라가 아니지. 자유가 없으면 그냥 끝나는 거요. 북한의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하고 뭐가 달라. 똑같은 민족인데 왜 북한은 그렇게 못 사냐고. 자유가 완전히 말살이 돼서 그래요. 말살이 돼서. 그러면 정신 바짝 차린, 정말 주체성이 있고 맨날 뭐 주권자 주권자 말로만 떠들지 말고 제발 좀 눈을 똑바로 뜨고 말을 제대로 해야 된다. 그래야 그게 종기를 도려내고 쓴 약이지만 먹어서 몸이 건강하게 되는 거다. 몸이 건강하게 되는 게 뭐야? 나라가 건강해지는 거지. 그 맨 놈들 아작을 내라 이거야. 아작 내라. 아작을 내게 아주 박살을 내고 완전히 도려내야지. 정치권에서 있으면 안 될 놈들 다 도려내란 말이요. 그런 얘기인데 그걸 뭐 알면서도 뭐 말 안 하는 거겠지. 또 그것도 뭔가 불이익 뭐 당할까 봐. 세상에 이런 사회가 좀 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말도 안 하고 전부 다 그냥 가만히 결국은 우리 미래 세대들한테 다 그냥 이제 욕 바가지로 먹고 그냥 천하에 엉터리 그 골빈 사람들만 많았다 이렇게 이제 기록이 될 거예요 이제. 어? 데카르트는 400년 전에 그런 신중심 사회에서 그 그냥 속된 말로 죽음을 무릅쓰고도 막 나라는 걸 막 부르짖었는데 어떻게 지금 이렇게 자유민주주의가 꽃을 피우고 있는 나이 이 시기에도 말을 못하는 사회가 되냐. 정말 한심하고 두심하다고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다. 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